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유치부를 섬기고 있는 교사 이종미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시편 1편입니다. 그럼 시편 1편 중에서 2절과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 감사, 간구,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는 지혜가 담긴 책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 다윗, 솔로몬을 비롯해서 저자 미상인 것까지 수많은 저자들의 시편이 모아진 책입니다. 시편 안에는 우리가 겪는 생사고락, 희노애락의 상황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에 지치고 힘들 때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그가 쓴 간구의 기도를 함께 읽으면서 기도하게 되고 또 감사와 찬양의 시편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구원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찬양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시편 1편 말씀에는 하나님의 길을 걷는 의인과 하나님의 길을 거부하는 악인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서 읽은 내용은 1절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과 같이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합니다. 그럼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1절만 보면은 죄를 짓지 않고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3절만 읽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셔서 어려움이 없고 모든 것이 형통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절을 다시 읽어보면 복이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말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건강, 재물, 관계의 어려움이 없겠다라는 식의 결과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과정이 복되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을 봐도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들 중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 나열된 그 어떤 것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복이 있는 사람과는 거리가 너무 멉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을 읽으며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나열된 것들을 지켜야겠구나 생각하고 결과물인 복에 내 마음을 집중하게 되기 쉬운 것 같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죄가 세상에 태어난 이후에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근본이 죄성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의 힘으로는 죄의 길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죄의 길을 걷는 사람은 시편 2편 6절에 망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성이 있는 사람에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선택이 죄의 길이라면 어떻게 죄인의 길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길을 걷는 의인이 될 수 있을까요? 죄인의 길을 벗어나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은 두 줄 전도법에서 배웠던 것처럼 사람의 노력, 학문, 착한 일로는 절대 닿을 수 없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분리된 간극은 너무 커서 사람의 그 어떤 것으로도 메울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형상대로 창조한 사람들을 죄의 길에 내버려 두길 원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셔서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할 수 있는 흠없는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대신 죄값을 치르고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따르기로 결단함으로 죄를 용서받고 의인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죄에서 영원히 벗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의 죄성은 계속해서 우리를 죄를 짓도록 유혹합니다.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시편 1편 2절에서 말씀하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죄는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내 안에 죄가 가득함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 앞에 여전히 죄인임을 고백함으로 예수님을 통한 십자가의 구원의 의미와 기쁨을 되새기고 이러한 과정의 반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감으로 나의 생각, 말, 행동, 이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는 복과는 전혀 다르지만 그럼에도 기쁨, 평강, 감사가 넘치는 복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에게 매일의 말씀의 읽기와 묵상과 회개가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인 것 같습니다. 묵상 내용을 나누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솔직히 제가 스스로 매일 이렇게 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아이들과 요에다이마 잠언 읽기를 하면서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와 같은 구절을 읽을 때마다 잠에 게으르고 말씀 읽기에 게으르고 또 묵상 시간을 통해서 마음의 죄를 돌아보는 것에 얼마나 게으른지 회개하게 됩니다. 어떤 날들은 일상의 바쁨에 쫓겨서 저녁 먹고 아이들과 함께하는 유년부 큐티 잼과 잠언 읽기를 끝내기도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은 그 짧은 시간도 헛되이 넘기지 않으시고 회개의 기회로 삼게 하시고 또 부족한 나에게 할 수 있다는 격려와 다시금 믿음의 결단을 하도록 도와주십니다. 흔한 말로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 것처럼 믿음의 경주는 끝이 없지만 일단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 강력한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바로 앞에서 같이 계심으로 나머지 여정은 내가 걱정할 것이 없고 내 곁에 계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뛰기만 하면 됩니다. 2022년 새해 새벽기도 마라톤을 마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새해 결단과 달리 우리의 모습은 스스로 실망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을 붙들고 돌이킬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성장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돌아보게 하시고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또 새롭게 결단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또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뉴송교회 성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즐거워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풍성히 맺는 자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돕는 동역자로 믿음의 경주 가운데 지치고 넘어지는 자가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서로 돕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자녀와 가정을 복음의 말씀으로 굳건히 세우시는 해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